이 강에서 특별히 말씀드린 것처럼 좀 질문, 예제에 대해서 이제 답변 방향, 또 후속 질문은 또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거는 인사혁신처에서 2015년도부터 이제 5분 스피치가 도입된다는 안내죠. 그 내용이고요. 뭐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5분 스피치 평가를 통해서 공직가치에 대한 이해, 의사 발표의 정확성 및 논리성 등을 평가할 예정이다. 1인당 면접 시간은 30분에서 50분으로 늘어났다. 그럼 면접은 총 50분이 되는 겁니다. 그 부분도 뒤에 제가 표로다가 정확하게 또 표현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이제 너무 자세한 내용은 이제 자료를, 나눠드린 자료를 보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조금 메시지를 드리겠는데요. 국가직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실제로 이제 필기 합격하신 분은 4,997명이 필기를 합격했어요. 국가직 9급. 근데 최종적으로 합격하신 분은 3,747명이에요. 1,000명 가까이가 사라졌어요. 보이셨어요? 네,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무원은 누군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누군가를 선택해야 한다면 좀 부족한 조건을 가지고 계신 분, 그 기준이 공직관, 공직가치, 인성, 직무 능력으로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노력해가지고 갖춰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상, 중, 하 중에 상을 맞아야 되잖아요. 우수를. 네, 그거예요. 요게 핵심이에요. 본질은. 면접 준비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2015년 국가공무원 공채에서 74%가 합격했고 26%가 면접에서 탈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실제 이거는 우리 이제 국가고시센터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뒷부분에서 자세한 부분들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프로세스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역지사지로 말씀드려볼게요. 처음에 국가공무원 공채를 뽑을 때 국가에서는 어떤 식으로 공채를 뽑을까요? 시험 발표가 나죠? 원서 접수했죠? 여러분 필기시험 봤죠? 면접시험 보죠? 마지막에 임용 발표하죠? 이게 프로세스죠. 이걸 흔들 수가 있습니까? 못 흔들죠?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모집 공고는 시행처, 직군, 직무에 따른 채용 인원, 정보 제공을 통해서 적합한 지원자가 지원하도록 유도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내용, 요거는 3강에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일단 간략하게. 그러니까 어떤 프로세스에 의해서 진행되는 거지 그냥 진행되는 건 없다. 질문 하나를 던져도 면접관이 어떤 평가를 하려고 던지는 거지 그냥 던지는 질문은 없다. 그쵸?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앞 페이지에서 1인당 면접 시간은 50분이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50분을 자세하게 보면 공직가치를 30분, 직무 능력을 20분 정도 치른다는 얘기예요. 질문을 통해서. 사전 준비, 응시 요령, 이게 이제 면접장에 여러분이 가잖아요, 당일날. 당일.